자, 지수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. 생각보다 막판에 힘이 빠진 애들이. 자, 이렇게 지수 크게 보니까 좋죠. 자, 보시면은 작년 10월 말에 최저가 찍고, 물론 2022년에는 더 저점이 나왔었지만 작년 저점은 11월이죠. 이 보시면 재밌는 게 이 추석 때쯤 돼갖고 최저점이 나오죠. 1년 최저점. 물론 이때는 뭐 2024년 1월도 있지만은 이건 또 구정이고 참, 그렇죠? 여름 휴가. 그러니까 연휴가 많으면 안 좋아요. 세력들도 생각할 때, 응? 쉬는 시간이 많으면 공부 잘 안 되잖아. <laughs> 도서관 가서 공부 10분 하고 응? 30분 쉬고 이러면 공부 안 되잖아. 그렇죠? 연휴 때나 이럴 때가 우리나라는 쥐약인 것 같아요. 올해도 그렇고 보니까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갖고, 이거 보세요. 구정 때도 또 떨어졌다 올라갔잖아. 작년 추석, 구정, 제 말이 틀려요? 요 때를 우리나라는 딱 보고 수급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딱 보니까. 일단은 지금은 뭐 수급이 나쁘진 않네요. 오늘도 꼬리 달았고, 나스닥 덕분이지 뭐. 근데 나스닥만큼 올라가지 못하니까 좀 안타깝긴 하네요. 자, 오늘도 지루한 장, 오전에만 바짝하고 오늘은 지루했네요. 지루한 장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. 내일 아침에 뵐게요. 공개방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